처음에 휠체어 펜싱을 접하게 됐을 때는 조금 당황스럽기도 하고, 그다음 이 선수들이 어떻게 이거를 할 것인가 참 신기했어요. 처음에 가르치다 보니까 정이 많이 들고 나름대로 이제 애착이 가더라고요. 어울리다 보니까 아주 좋았습니다.
제가 펜싱을 하기 전에는 펜싱을 멋진 운동이라 생각을 안 했는데 하고 나서는 멋있고 펜싱이 너무 좋은 것 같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집에서만 이렇게 안에만 생활을 했는데 운동을 하게 되면서 밖으로 나가면서 활동성도 좋아지고 대인관계도 많이 좋아지면서 남 눈치를 안 보게 되는 것 같아요. 운동을 하게 되면서.
휠체어 펜싱 하게 되면서 달라진 점은 자신감을 가지면서 세상 밖에 나와서 사회생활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점점 생활이 바뀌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우리는 지금 그 신인 선수들을 모집하고 있고, 선수 모집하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. 얼마든지 누구든지 자, 문을 두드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장애인 펜싱 저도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.
장애인 펜싱 나도 할 수 있다! 화이팅!